안녕하세요. 불편해도 괜찮아 시청자 여러분, 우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뒤로 뺍니다. 우지원 슛 성공! 우지원. 네, 우지원의 미사일 포가 터집니다. 그렇죠.
어, 제가 평소에 좀 산을 좋아해서 최근에는 가장 많이 제가 애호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예. 저와 함께 가시죠. 아무래도 산에 오면 그 눈 시야가 너무 확 트여서 좋고요. 그리고 이제 계절마다 너무 다채롭게 예쁘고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그 자연의 힘을 많이 얻어가는 편이고 그게 너무 좋습니다. 좀 쉬었다 앉아서 가야겠다. 아이고. 와. 일단 이제 물, 그래서 이렇게 물 챙겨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음식, 간식들, 그리고 뭐 초콜릿 정도 하나 이런 거 이렇게 챙겨옵니다. 저도 원래는 일회용 그냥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페트병 간편하게 좀 갖고 다니는 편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그 환경이 이슈다 보니까 텀블러나 아니면 다회용기라든지 이런 거에 음식을 담고 와서 내려갈 때는 좀, 어, 아예 비워서 가져가는 편입니다.
기존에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플라스틱 용기들이 생각보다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아, 앞으로 정부나 기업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신경을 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개인적인 물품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텀블러 사용하기, 다회용기라든지 이런 거에 가져가서 깨끗이 먹고 그대로 흔적 남기지 않고 산에 올라왔다 내려가면 환경 보존도 되고 굉장히 깨끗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불편해도 괜찮아. 등산 에코매너를 지키겠습니다.